필수 캠핑 아이템 완전 정복. 당신의 캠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아이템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HAM 캠핑용 휴대용 에어매트입니다. 캠핑이나 나들이에 필수템. 자동 펌프 내장형이라 버튼 하나로 빠르고 간편하게 설치 끝. 접으면 돗자리만한 사이즈로 변신해서 차량 트렁크에 쏙 들어가요. 이동도 편리하죠. 푹신한 착용감 덕분에 아이들도 신나게 뛰어놀 수 있어요. 집에서도 손님용 침구로 활용 가능해요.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가성비 최고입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감성 뿜뿜한 MAMOMA 접이식 휴대용 방석. 캠핑이나 등산, 피크닉 갈 때 필수템이에요. 접이식이라 부피도 작고 가방에 쏙 들어가서 휴대성이 좋아요. 방수 재질이라 젖은 땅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디자인도 감성적이라 사진 찍을 때 소품으로도 딱이에요. 딱딱한 바위나 나무 벤치에서도 엉덩이가 편안해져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캠핑 에어베개 그레이 색상입니다. 캠핑 갈 때 짐 무게 걱정되시죠? 이 에어베개는 손바닥만 한 크기로 접혀서 가방 한 켠에 쏙 들어갑니다. 공기만 불면 몇 초 만에 빵빵해져요. 높낮이도 조절 가능해서 목도 편안하게 지지해줘요. 특히 두 개 세트라 커플 캠핑에도 딱이에요. 가격까지 착한 이 아이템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